싸다便宜 싸다便宜 조금 싸게 해주세요. 请便宜点吧. 조금 싸게 해주세요. 请便宜点吧. 비싸다贵 비싸다贵 너무 비싸요. 太贵了 너무 비싸요. 太贵了 많다多 많다多 너무 많아요. 太多了 너무 많아요. 太多了 적다少 적다少 너무 적어요. 太少了 너무 적어요. 太少了 크다大 크다大 너무 커요. 太大了 너무 커요. 太大了 작다小 작다小 너무 작아요. 太小了 너무 작아요. 太小了 맛있다 好吃 맛있다 好吃 너무 맛있어요. 太好吃了 너무 맛있어요. 太好吃了 맛없다 不好吃 맛없다 不好吃 너무 맛없어요. 太不好吃了 너무 맛없어요. 太不好吃了 어렵다难 어렵다难 조금 어려워요. 有点难 조금 어려워요. 有点难 쉽다 容易 쉽다 容易 아주 쉬워요. 很容易 아주 쉬워요. 很容易 춥다冷 춥다冷 너무 추워요. 太冷了 너무 추워요. 太冷了 덥다热 덥다热 너무 더워요. 太热了 너무 더워요. 太热了 재미있다 有意思 재미있다 有意思 너무 재밌어요. 挺有意思너무 재밌어요. 挺有意思 재미없다 没意思 재미없다 没意思 정말 재미없어요. 真没意思 정말 재미없어요. 真没意思 좋다 好 좋다 好 너무 좋아요. 太好了 너무 좋아요. 太好了 나쁘다坏 나쁘다坏 너무 나빠요. 太坏了 너무 나빠요. 太坏了 예쁘다 漂亮 예쁘다 漂亮 정말 예뻐요. 太漂亮了 정말 예뻐요. 太漂亮了 바쁘다 忙 바쁘다 忙 너무 바빠요. 太忙了 너무 바빠요. 太忙了 아프다 疼 아프다 疼 너무 아파요. 太疼了 너무 아파요. 太疼了 배가 고프다. 肚子饿 배가 고프다. 肚子饿 배가 너무 고파요. 肚子很饿 배가 너무 고파요. 肚子很饿 밥을 하다. 做饭 밥을 하다. 做饭 집에서 요리를 해요. 在家做饭 집에서 요리를 해요. 在家做饭 텔레비전을 보다. 看电视 텔레비전을 보다. 看电视 집에서 텔레비전을 봐요. 在家看电视 집에서 텔레비전을 봐요. 在家看电视 커피를 마시다. 喝咖啡 커피를 마시다. 喝咖啡 집에서 커피를 마셔요. 在家喝咖啡 집에서 커피를 마셔요. 在家喝咖啡 방을 청소하다. 打扫房间 방을 청소하다. 打扫房间 집에서 방을 청소해요. 在家打扫房间 집에서 방을 청소해요. 在家打扫房间 친구를 만나다. 见朋友 친구를 만나다. 见朋友 집에서 친구를 만나요. 在家见朋友 집에서 친구를 만나요. 在家见朋友빵을 먹다 吃面包. 빵을 먹다 吃面包. 집에서 빵을 먹어요. 在家吃面包. 집에서 빵을 먹어요. 在家吃面包. 일하다 工作. 일하다 工作. 회사에서 일해요. 在公司工作. 회사에서 일해요. 在公司工作. 싸다便宜 비싸다贵 많다多 적다少 크다大 작다小 맛있다 好吃 맛없다 不好吃 어렵다难 쉽다 容易 춥다冷 덥다热 재미있다 有意思 재미없다 没意思 좋다 好 나쁘다坏 예쁘다 漂亮 바쁘다忙 아프다疼 배가 고프다 肚子饿 밥을 하다 做饭 텔레비전을 보다 看电视 커피를 마시다 喝咖啡 방을 청소하다 打扫房间 친구를 만나다 见朋友 빵을 먹다 吃面包 일하다 工作 조금 싸게 해주세요. 请便宜点吧. 너무 비싸요. 太贵了. 너무 많아요. 太多了. 너무 적어요. 太少了. 너무 커요. 太大了. 너무 작아요. 太小了. 너무 맛있어요. 太好吃了. 너무 맛없어요. 太不好吃了. 조금 어려워요. 有点难. 아주 쉬워요. 很容易. 너무 추워요. 太冷了. 너무 더워요. 太热了. 너무 재밌어요. 挺有意思. 정말 재미없어요. 真没意思. 너무 좋아요. 太好了. 너무 나빠요. 太坏了. 정말 예뻐요. 太漂亮了. 너무 바빠요. 太忙了. 너무 아파요. 太疼了.
배가 너무 고파요. 肚子很饿. 집에서 요리를 해요. 在家做饭. 집에서 텔레비전을 봐요. 在家看电视. 집에서 커피를 마셔요. 在家喝咖啡. 집에서 방을 청소해요. 在家打扫房间. 집에서 친구를 만나요. 在家见朋友. 집에서 빵을 먹어요. 在家吃面包. 회사에서 일해요. 在公司工作.